원장님, 제가 지금 충치 생겨서 인레이를 해야 한다는데 세라믹 이빨색 재료랑 금이 있는데 혹시 어떤 재료를 해야 좋다 이런 게 있나요? 저는 좀 티가 많이 안 났으면 좋겠거든요.
네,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떤 재료가 딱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환자분들의 나이대나 뭐 성별이나 성향에 따라 좀 선호도가 달라지시는 것 같아요. 젊은 여성분들의 경우 특히나 좀 심미적인 부분을 많이 신경 쓰시기 때문에 금으로 했을 때 입을 벌리시면 잘 보이시는 게 싫으신 분들은 치아색 나는 세라믹 인레이가 좋을 것 같고요. 중년 뭐 남성분들이라든지 좀 씹는 힘이 세신 분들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인레이가 어느 정도의 강도를 충분히 갖고 있는 재료임은 맞지만 어떤 특정한 이상의 힘을 세게 받았을 때는 이것도 치아가 깨지듯이 물론 깨질 수 있거든요. 그런 센 힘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도 이런 것도 조금 고려하셔서 금이라는 재료로 인레이를 하시면은, 우리가 금이 깨졌다라는 얘기는 사실 잘 들어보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금 같은 경우에는 특정 이상의 힘을 받으면 깨지기보다는 자신이 약간 펴지는, 눌려서 펴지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씹는 힘이 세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금을 좀 권유드리는 경우도